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셰익스피어는 세계적인 문호요 영국이 인도와도 바꾸지 않겠다고 할 만큼 영국 국민의 사랑을 한 몸에 받는 작가입니다. 그는 영어의 수준을 한 단계 높였다는 칭송을 받기도 하죠. 당시 엘리자베스 일 세 치하의 런던은 스페인의 무적함대를 물리치고 대서양의 항해권을 장악함으로 식민지를 통해 엄청난 경제적 부를 이루었습니다. 셰익스피어가 쓴 문학의 장르는 희곡인데 이렇게 축적된 부를 통해 당시 런던에서는 많은 연극 무대가 열리기도 했습니다. 그 연극의 대본인 희곡을 그가 쓴 겁니다. 소문에 따르면 엘리자베스 일 세도 연극을 좋아해서 은밀하게 연극을 관람하기 위해 극장에 왔다는 설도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 셰익스피어의 희곡에는 말갈량이 길들이기 같은 희곡도 있지만 그의 성과를 높인 희곡은 아무래도 비극입니다. 이른바 셰익스피어의 사 대 비극이 있습니다. 햄릿, 리어왕, 오델로, 맥베드가 그것입니다. 젊은 시절 이 사 대 비극을 보면서 희곡이 아니라 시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비록 영어를 한국어로 번역한 번역본임에도 그의 언어의 구사는 감탄을 금치 못하게 했습니다. 여러분, 연극은 수천 년 전 그리스 때부터 큰 인기를 끌었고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삶의 의미를 돌아보게 하는 중요한 예술의 한 장르입니다. 그런데 사사기의 말씀에 나오는 삼손의 기사를 보면서 저는 마치 한편의 비극을 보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삼손의 삶의 시작에서부터 그의 마지막 최후까지 그야말로 드라마틱한 일들이 계속 전개됩니다. 전장 십삼 장의 말씀이 삼손의 시작을 알리는 발단의 부분이라면 오늘 십사 장 말씀에서부터 갈등이 전개됩니다. 그리고 들릴라와의 관계에서 위기를 겪다가 마침내 머리카락이 잘리며 클라이막스로 치닫습니다. 그리고 다곤 신전에서 대단원의 막을 내리는 겁니다. 아울러 비극의 마지막에 다 그런 것처럼 주인공 삼손은 장렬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마지막 사사였던 삼손의 이런 비장한 죽음은 당시 이스라엘 사회가 얼마나 타락했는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일 것입니다. 그 시작은 삼손이 딤나에 갔다가 거기서 한 블레셋 여인을 보고 반한 것으로 시작됩니다. 그는 부모에게 그 여자와 결혼하겠다고 하죠. 하지만 삼손의 부모는 그 일을 탐탁치 않게 생각합니다. 왜? 하필이면 이방 여인이냐는 거죠. 그러나 삼손의 고집을 꺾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일에는 삼손의 의지도 있었지만 당시 이스라엘 민족을 압박하는 블레셋에 대해 삼손을 전면에 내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뜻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삼손은 부모와 함께 딤나에 내려가 결혼하며 칠 일 동안 혼인잔치를 합니다. 이때 삼손은 그를 탐탁지 않게 생각하는 블레셋 사람들과 내기를 합니다. 그가 수수께끼를 내고 그것을 칠 일 안에 맞추라는 것이죠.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사흘이 되도록 수수께끼를 풀지 못하였더라. 사실 이 수수께끼 일은 사연이 있었습니다. 삼손이 딤나로 내려가던 중 사자를 만났습니다. 그때 삼손이 사자를 찢어 죽였습니다. 그런데 다시 사자를 만난 곳을 지나가게 되는데 죽은 사자의 몸에 벌떼와 뿔이 있는 것을 보고 낸 문제였습니다. 그러니 블레셋 사람들이 알 턱이 없었죠. 그러자 열받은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의 아내를 윽박, 윽박질렀습니다. 수수께끼 답을 알려주지 않으면 그녀의 집을 불살라 버리겠다는 겁니다. 이때 블레셋 여인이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그녀는 울면서 답을 알려달라고 삼손에게 매달립니다. 삼손은 여인의 성을 이기지 못하고 칠 일째 답을 알려주고 블레셋 사람들은 의기양양하게 삼손에게 답을 말하죠. 아내가 자신을 배신한 것을 안 삼손은 분노해서 아스글론에 내려가 삼십 명을 죽이고 옷을 빼앗아 그들에게 주고 딤나를 떠나 자기 집으로 올라갑니다. 일로 인해 삼손과 블레셋은 원수가 됩니다. 그리고 결혼 잔치가 끝나자마자 이들은 이처럼 헤어지고 삼손의 아내는 다른 남자에게 시집갑니다. 사사의 첫 번째 결혼이 이방 여인과의 결혼인 것도 기가 막힌데 여인에게 배신당하는 삼손의 신세가 마치 이스라엘 민족의 상황을 비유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좋은 만남을 많이 가져야 됩니다. 가능하면 같은 믿음의 사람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도 인격적으로 성숙하고 예수님을 많이 닮은 분을 만나면 더욱 좋겠죠. 그렇지 않고 믿음도 없고 인격적으로 미성숙한 이를 만나면 삼손 같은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누구를 만나십니까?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말씀 따라 살아감으로 우리 좋은 만남을 갖게 하시고 좋은 만남을 통해 좋은 영향을 맺어 모두 함께 행복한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